홍성군 남당항은 해마다 새조개 축제로 인산인해를 이뤘었는데요. 코로나 시국 이후 삼 년 만에 스무 번째를 맞이하는 새조개 축제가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홍성군 대표 먹거리 새조개를 제철에 맛볼 수 있는 제이십 회 홍성 남당항 새조개 축제가 개최됩니다. 오는 삼월 삼십일까지 홍성군 서부면 남당항 축제공원 일원에서 개최되는 새조개 축제는 삼 년 만에 대면 축제로 전 국민을 찾아가게 됩니다. 축제 첫날인 십사일에는 남당항 특설무대에서 열리는 개막식을 시작으로 축하 공연과 불꽃놀이 등 다양한 볼거리가 제공됩니다. 축제 기간 동안 주말 및 설 연휴에는 관광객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노래자랑 대회 및 새조개 까기 프로그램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축제에서는 새조개 샤브샤브 킬로그램당 온라인 판매는 칠만 원, 식당에서 먹는 것은 팔만 원으로 가격을 통일하여 판매함으로써 방문객의 혼란과 불편함을 최소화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남당항 새조개 축제가 벌써 이십 회가 됐습니다. 남당항의 새조개는 육질이 연하고 향이 담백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남당리 와야 새조개다운 새조개를 먹는다고 많이 찾아옵니다. 저희 축제 추진에는 예, 오시는 관광객들에게 좀 유익하고 체험적이면서도 맛있는 새조개를 드시기 위해서 새조개 까기 행사, 새조개 먹기 행사, 체험 행사를 무대에서 진행할 뿐만 아니라 어, 연예인들과 같이 노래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코너도 준비했습니다.
새롭게 단장한 남당항 축제공원 일원에서 삼 년 만에 대면으로 개최되는 이번 축제인 만큼 다시 찾고 싶은 축제로 거듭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천안티비 이순진입니다.